핸드카나 여행 가방에서 이것도 보면 이렇게 손잡이 구조를 뒤로 꺾어 가지고 짐을 쉽게 끌 수 있도록 하는 구조가 절반 정도만 할 수 있는 것, 또는 3분의 1, 3분의 1 정도 꺾을 수 있는 것, 이런 기술 구조로 전체를 꺾을 수 있는 구조, 이런 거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. 여행 가방을 불필요하다 생각했지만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. 여행 가방을 이렇게 약간 꺾어줘 가지고 꺾어줘서 이렇게 딱 끌면 훨씬 편하거든요. 전체를 꺾어주거나 3분의 1 절반가량 꺾어주는 기술. 그 다음에 어떤 핸드카 같은데 와이드하게 옆에서 서랍식이든 뭐든 이렇게 빼가지고 접기는 식이든 이렇게 빼가지고 이것을 넓은 부피의 짐을 실을 수 있게 하는 기술 구조입니다. 여기 이제 이거를 다시 잠가 가지고 손수레처럼 만들 수도 있고 농선용으로도 괜찮겠죠. 왜건 같은 데에서도 이렇게 어떤 왜건을 갖다 한쪽 편으로 용달차처럼 빼가지고 바퀴에 달아가지고 와이드하게 실을 수 있게 하시면 제.